자, Soin 대 HawK, HawK 대 Soin. 자, 패자조예요. 여기서 이기면은 카호에게 도전할 수 있는 권리가 생깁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올라갈지 한번 만나보죠. 일단 Soin 선수가 좀 더 그래도 우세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하는 게, 결국 시즌이 바뀐 다음에는 연습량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Soin 선수는 그래도 최근에 하루에 네다섯 시간씩 꾸준하게 워크를 하고 있어요. 시간을 정해놓고 굉장히 꾸준하게 게임을 하고, 그래서 뭐 지금 꾸준하게 하면은 그래도 단기간에 확 나타나지 않더라도 이게 결국 꽃을 피울 때가 있거든요. 근데 안 하면, 안 한 거는 단기간에 나타, 나타납니다. 진짜. 이게 손이 그, 어, 잘 마, 말을 안 들을 때가 있어요. HawK 선수가 최근에 일 점 삼사에서 패치되고, 그러니까 피티알 뜰 때부터 이제 게임을 좀 줄이다가 이제 일 점 삼오 되고 또 좀 안 하다가 이제 다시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HawK 선수가 그런 좀 깔끔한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자, 헤드헌터 스타트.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어 많이 안 나왔던 요런 거 가끔 나오거든요. 오크, human, 뭐 undead는 이런 게 나오는데, 이런 거 나오면 이제 나무 수급이 어? 왜 안 모이지? 하면 이게 하나가 약간 파업 중 이럴 때 있어요. 자, 헤드헌터 시작. 요즘은 헤드헌터 시작 진짜 못 본 것 같아요. 잘. 이 프로 경기에서는 ladder에선 좀 나올 수 있는데, 이 프로 경기에서는 grunt 헤드헌터 build가 더 많이 나오기도 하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아이템은 영 아니네요. 특히나 이 맵은 no barrack 홀업도 많이 하는 맵이기 때문에 후barrack을 좀 많이 했었죠. 이 맵은 거기다가 이제 human도 큰 거를 먹고 시작을 많이 했는데, 지금 HawK 선수는 그냥 무난한 어, 쓰리팜이거든요. 그러니까 홀업 차이가 크게 나지 않습니다.
자, 아크메이지 피를 굉장히 많이 빼놨어요. 근데 지금 엄청 빼놨어요. 말도 안 되게 빼놨는데요? 지금 일단 오 풋까지 뽑은 것 같거든요. 둘, 셋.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일꾼이 열 개군요. 어, 일꾼을 좀 과하게 뽑았네요. 원래 이렇게까지 열 개까지 안 뽑거든요. 많이 뽑아야 아홉 개 정도인데, 오, 그러면서 소위 견제하면서 동시에 자, 몹 끌어가지고 사냥 굉장히 편안하게 하기. 오, 진짜 사냥 깔끔하게 잘 됩니다. 지금 일단 돌하고 슬로우만 안 걸려도 되거든요. 거기다가 이 간격을 멀리 해두면서 이 priest가 힐도 안 하게끔 진짜 사냥 편안하게 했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아이템도 mana stealing. 와, 이거는 저 Soin 선수가 굉장히 사냥이 확실히 이 여기 사냥을 Soin 선수가 정말 잘하더라고요. 연구되어 있는 사냥 좀 보여줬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캔 먹으면 삼이거든요. 와, 이거 너무 아픈데요. 아, 딱 레벨 삼 각 보면서 그 다음 재미 좀 볼까 했더니 여기서 이 grunt가 일 하나 제대로 했고요. 자, 여기 끝이 안 났거든요. 아크메이지 진짜 신나게 두들겨 맞고 사냥터도 내줄 수밖에 없고, 이게 물론 이제 이 tier가 곧 되고 sanctum 땡겨짓고 뭐 샘 갈 수 있고 뭐 그런데 샘 가서 회복하는 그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체력이 초당 이 퍼센트 차거든요. 풀피 만들려면은 오십 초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피가 거의 없을 때. 자, 경험치도, 어, 근데 이거 먹으면 이거 먹으면 이거 먹으면 이거 먹으면 삼, 이거 먹으면 삼 찍긴 했어요. 굉장히 오래 걸렸지만 그래도 파시어보다 먼저 찍었습니다. 그리고 라지컬 할 때 footman 숫자 세네 개밖에 안 뽑는데 그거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레벨 삼을 찍었다는 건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footman 다 죽은 것 같은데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나도 안 남고? 아, 하나, 하나 있네요. 하나. 아이고, 자, 여기를 어떻게든 먹어야 파시어도 레벨 삼이기 때문에.
자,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네, 딱 됐고요. 자, 삼, 일. 자, 그래도 오크 입장에선 사실 기분이 좋진 않죠. 이제 footman 숫자 이제 세네 기, 일명 투팜, 쓰리팜 라지컬한테 먼저 삼을 줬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좀 기분 나쁘긴 하거든요. 이게 병력을 굉장히 조금 뽑고 홀업 땡기면서 라이플 빠르게 모으는 빌드인데, 아, 십이 클러. 십이 클러가 요즘은 값어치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이제 뭐 중국에서는 여기서 나오는 아이템 중에 제일 안 좋은 템이라고도 평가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스탯템이 확실히 그 오호짜리가 더 좋다 보니까 십이 클러의 값어치가 좀 떨어지긴 했어요. 근데 저는 오라템도 지금 너프가 워낙 많이 돼가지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그 효과가 있는 기분은 좋은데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볼 땐 여기서는 그 스탯을 올려주는 아이템이 웬만하면 좋지 않은가. 화염망토 아마 똑같을 거예요. 실험을 해보진 않았지만 제가 알기로 아마 똑같지 않을까. 오, 이거 간격 잘 봐야 돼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아크메이지. 아크메이지 선 넘었거든요. 아, 아크메이지가 포탈을 타면 여기는, 아, 잠깐만요. 아이고, 하필 마나 없는 priest가 아니고 마나 있는 priest가 잘렸고요. 아, 이거 경험치 밀어주려고 마킹 삼 빨리 찍고 싶어가지고 빼줬던 건데, 자, 근데 이거 오크가 빼야 돼요. 오크가 여기서 한 발자국 더 하면 손해봅니다. 비스트 스크롤 썼고 그렇기 때문에 어, 잠깐만요. 근데 휴먼도 다시 사냥이 사냥 쪽으로 하는데 잠깐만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소인에게 지금 아, 조준 완료! 아메 까기 아메전사. 아, 아, 소인 상대로 견적 주면은 바로 그냥 찍히는 거거든요. 자, 그래도 교전은 확실하게 이 그 비스트 스크롤 rifleman이 이득을 좀 보는 것 같긴 한데, 어, 이거 이거 마킹 죽을 수 있어요? 마킹 죽을 수 있어요? 포탈 넘겼는데 잠깐만요. 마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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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나요? 전사.
병력은 좀 많이 잡은 것 같은데 살아있는 유닛이, 아니 그 영웅이 없습니다. 그리고 구클로 아직 안 넘겼거든요. 여기 잡고 오클로 나오면 십이, 구, 오 다 나오겠는데요. 자, 멀티 그리고 어느새 완성 직전. 십 초의 차이가 또 은근히 있단 말이죠. 오크가 그래도 십 militia 그 대동 가능한, 처음에 십 나무 peasant가 열 개 홀업이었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막 militia를 써도 나무가 지금 보시면 안 부족해요, 전혀. 이거 아 글쎄요, 이거 어렵겠는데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다 몰아주고 멀티 먹고 눕는다 라고 하기에는 멀티 완성 타이밍에 오크가 육십을 넘기고 들어올 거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가기에도 아 타이밍이 조금 애매하고요. 저 오크는 육십, 그 타이밍은 무조건 육십이에요. 아이템도 빠방하게 할 수 있고. 오, 성검 파쇼인데요? 데미지 육십육, 맥댐 육십육, 육십부터 육십육, 한방 한방이 그냥 육십 데미지씩은 들어가는 겁니다. 다만 이제 공속이 조금 이제 민첩 영웅이 아니다 보니까 애매한 게 있는데, 자, 이거 지금 피 오백칠십오에 생존템 없는 아크메이지, Soin 지금 체크 완료했거든요. 이제 Soin 선수 이제 프로게이머들 딱 할 때 상태 봤을 때 타타타타탁 찍어보면서 타타타타탁 내용들 타타타타탁 해가지고 어? 씨, 뭐 없네? 슥슥슥 보거든요. 아마 봤을 겁니다. 없구나 이 녀석. 자, 그리고 하필 상점을 들린 다음에 지금 인비지 산 거죠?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눈치도 못 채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알아야 뭐 허공에다가 dispel이라도 하고 더스트라도 사놓고 하는데, 아 직방. 자, 그래도 필수 한 장을 어떻게 버텼거든요. 다음 쿵, 아 이번 쿵은 또 못 참죠. 어, 이거 어떻게 버티나요? 다 볼트 던지고 어떻게든. 이게 볼트 bash의 마킹은 영웅 위주로 치면서 이 chieftain이 뭘 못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아, 흡수까지. 아, 지지. 자, Soin 선수가 일 경기 가져가면서 자, 일 대 영 앞서갑니다.
자, 경기 들어갑니다. Soin과 HawK, HawK 대 Soin. 자, 두 번째 맵은 노던 아일. 그러고 보니까 첫 번째 맵이 컨시드 힐이 살아있었네요. 보통 오휴전 하면 어텀 타이드, 노던 딱 이 세 개의 맵에서 게임을 많이 하거든요. 특히 요즘은 그 맵들에서 human이 패머를 많이 쓰죠. 채미코 선수도 그렇고 속 선수도 그렇고 그 패머를 어떻게 먹을 수 있느냐. 요즘 그 human이 초반에 그 좋아진 부분, 그리고 오크가 초반에 조금 너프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노려서 멀티를 먹는 플레이를 하고 있고 실제로 성과를 좀 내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에 HawK 선수가 다시 한번 라이플을 시도를 할지 아니면은 멀티 위주로 플레이 해줄지 궁금해집니다. 아마 한국 선수들이었으면은 멀티를 했을 것 같거든요. 아마 Soin 선수도 최근에 오휴전 경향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멀티를 어떻게든 견제하기 위한 그런 플레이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grunt build 시작한 것 같기도 하고요. 물론 이 맵이 grunt 시작이 무난하긴 해요. 뭐 센터 잡고 시작하는 것도 그렇고, 뭐 아니면은 grunt 시작했을 때는 처음에 여기부터 잡으면서 뭐 삼을 그냥 찍는 그런 그림도 예전에 이제 포커 선수가 이렇게 좀 했었던 것 같은데, 상대가 멀티를 먹던 말든 그냥 하는. 음, 자, 아직까지는 전판하고 같아서 좀 더 봐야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뭘 더 안 누르고 있어요. 자, 하나씩 찍었고요. 아, 멀티, 멀티네요. 이러면. 자, 뛰면 멀티죠. 자, illusion으로 봐주고요. 자, 이 illusion으로 보고 가도 어차피 사냥은 끝나 있거든요. 자, 그러면 Soin은 여기까지 잡고 레벨 이를 찍으면서 이제 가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아이템만 파시어가 먹고 파시어는 뛰고 사냥은 맡겨두고 다 같이 먹을, 그렇죠. 이렇게 자, 가면 됩니다. 아이템은 멀티 견제는 최고의 아이템은 아니긴 해요. 자, 사 팜까지. 자, 확실하게 나는 멀티 하겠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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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나빠요. 여기거든요. 딱 여기다 지으려고 한 건데, 아, 기분 나쁜 위치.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Soin의 좀 센스 있는 플레이가 나와준 거죠, 이건.
자, 그러면서 본대가 돌아 들어가면서 견제까지. 지금 아이템은 뭐 사실 괜찮거든요. 그래도 약간 함정 카드 꽝은 없어요. 꽝은 취소해야죠. 취소. 아, 이거 원래 딱 홀 지으려고 그 무빙을 딱 하는 그 모션을 보고 지금 소인의 파시어가 쓱 움직였거든요. 이거 홀업인가요? 아, 잠깐만요. 이러면 홀업 차이가 아까 전판보다 더 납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이가 나면은 어쩔 수 없죠. 투생 갑시다. 이거는 어떻게든 삼을 찍고 footman 좀 더 찍으면서 defend까지 보고 그 이후에 시간 끌면서 이스킬 워터와 이제 디펜 footman으로 이득을 좀 보면서 그 이후에 이제 투생으로 넘어가는, 여기도 잡아놨으니까 일꾼도 지금 아홉 개나 있고. 아, 이거, 이거 잠깐 아닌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피해봤는데요? 어, 게임을 그렇게 가져가는 게 좀 좋지 않나 싶었는데 이 타이밍에 이렇게 피해를 많이 보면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게임 진짜 불편해지거든요? 체인 라이트닝 데미지 한 칠십은 들어갑니다! 아크메이지 전사. 아, 이 센터에서 사긴 조금 아깝거든요? 근데 안 사면은 파시어 삼 대 암에 이니까 살 수밖에 없어요. 자, 이러면은 여기를 라실 걸고 잡고 아이템 나오는 걸 쓰면서 들어가던지 아니면 그냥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들어가기에는 또 애매하고, 아, 여긴 좀 무섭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잡자. 여기. 자, 뭔가를 잡아야 삼은 찍히니까, 자, 삼은 찍으려고 하는 거고요. 자, 아이템은 좀 아쉽죠? 소인도. 아, 라이플 다시 한번. 자, 이거 뺏기면, 뺏기면 대참사인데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아, 체인 라이트닝은 없어요. 다행히도. 아, 빨리 그냥 잡아야 돼요. 안 돼요. 어, 자, 아이템은 좋아요. 아이템은 좋은데, 자, 문제는 <laughs> 삼 찍고 나서 이득을 못 보고요. 여기 평타 날리면서 shockwave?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비비기. 자, 여기서 두 기 또 잡았고요. 자, 세컨을 지금 이제 마킹을 누르면 마킹 나올 동안에 chieftain은 레벨 업이 되어 있겠죠. 거기다가 회복도 지금 해야 되는데, 어, 지금 이 정도 체력 회복하려고 여기다 백 원 쓰는 것도 사실 조금 아깝거든요. 참는 게 어떨까 싶긴 한데 그냥 삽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priest가 나와가지고 전 좀 참는 게 낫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 peon 또 와있고 멀티 던지고요. 건물도 뭐 문제없이 다 올라갔어요, 소인은. 원래 좀 빠듯한 게임은 오크가 여기부터 잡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여기 여기 잡거나 뭐 여기 잡고 그 다음에 여기 잡고 오는 경우도 있었는데, 지금 워낙 음, 뭘 해도 지금 상황이 워낙 좋은 상황이다 보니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가둬놓고 팬, 패네요. 이거는 나오지 마라. 사냥 다 내 거다. 이 human 입장에서 이 타이밍 여기 이렇게 먹히면은 답도 없거든요. 지금 마킹 삼을 찍던지 아니면 같이 레벨 이나 일, 일에서 묶여 있어야 되는데 같이 이를 찍기 너무 힘들고 뭐 일, 일은 말도 안 되고 이미 여긴 이 중반이거든요. 여기서 시간만 끌려도 오크는 홀이 완성이 되고 있고요. 볼트 한 방에 하나씩 잘라낼 수만 있으면 좋거든요. 일부러 어! 어! 오! 자, 그래도 확실히 지금 이 플레이가 정말 중요한 플레이인데 볼트 한 방으로 유닛을 하나 자를 수가 있느냐, 있냐 없냐가 중요한데 지금 볼트 세 방으로 유닛 세 개 끊었어요. 그런트 둘에 헤드헌터 하나. 자, 여기선 소인이 약간 손해를 좀 봤습니다. 여기 주고 싶지 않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거 주면은 마킹도 이제 레벨 비슷해지고, 그렇다고 이거 human이 잡는 동안에 여기를 잡을 수 있는 시간은 안 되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푸텍 사. 어, 이거 괜찮습니다. 초반도 아니고 이 타이밍에 나오는 푸텍 사는 human 선수들도 이 타이밍에는 구클로보다 이 푸텍 사가 다 좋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이 마킹이 하나 정도는 들어줘야 되거든요. 이게 혼자서 앞에서 막아주는 거기 때문에, 오! 지금 와, 소인도 끝까지 마나 아끼는 거 보세요. 너가 언제 쓰나 한번 두고 보자, 그런 느낌으로 계속 그냥 압박만 준 거죠. 야, 삼찍으로 갈만도 한데 안 찍, 안 찍나요? 찍고 싶을 것 같은데 마나도 지금 많아가지고 그냥 찍어도 전혀 문제 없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완성됐고요.
너무 답답합니다. Human은 사실 지금 타이밍에 들어가는 게 맞긴 한데 딱 멀티 완성되는 딱 타이밍에 들어가서 이득 보고 그런 게 맞거든요. 일단 중앙에서 센터에서 오는 병력도 끊기고 중앙도 먹혀있고 코도이 잡는데도 볼트 두 방 쓴 것 같죠? 아, 여기서 포탈. 자, 이러면 오크는 어, 상점을 먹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제가 볼 땐. 그러니까 최소한 먹지는 못하더라도 지금 무포 힐스는 사놔야 됩니다. 집튼이 아무것도 없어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달력의 무적. 약간 볼트 데미지 한 방 맞아주는 정도겠네요. 여기가 힐스 무포 살 거고, 오, 힐스 두 장. 자, 이번에는 에펜을 처음부터 먹었다 보니까 그냥 crab 찍었습니다. 경험치가 조금 아쉽긴 하죠. 자, grunt나 raider가 경험치를 육십을 주기 때문에 둘 중 하나 아무거나 먹으면 영웅 반반씩 나눠서 딱 삼이 되긴 하거든요. 뭐 하나만 잡으면 삼이에요. 뭐 하나만 잡으면 돼요. 늑대는 하나가 경험치가 삼십이기 때문에 두 개를 잡아야 되고요. 자, 코도 치는 거 맞나요? 이거 잡긴 잡는데, 아, 너무 정지가 오래돼 있어요. 아이고, 유닛이 정지되고, 코도 한 대, 한 대, 한 대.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이고, 진짜 한 대 아쉬운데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병력 하나만 드래그나 에프일 뭐 이런 걸로 클릭해가지고 한 대만 때려줬으면 됐는데. 자, 힐스 한 장 남아있긴 한데요. 이 힐스 넘겨서, 그쵸, 넘기, 어, 못 넘겼고요. 아, 지금 워스톰프가 한 방 한 방이 게임을 부시는 그 워스톰프로 들어가고 있어요. 너무 명확하게 제대로 들어가고 있어요. 썬더크랩도 잘 들어가고 있는데 이 같이 맞으면 손해죠. 아, priest 정리한 다음에 뽑는 늑대. 라이플 입장에서 너무 깝깝하고 지지. 자, 결국 Soin 선수가 패자조 이 대 영 HawK 선수 잡아내면서 최종전에 진출을 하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